네.
말로만 변호사인 줄 알았더니 진짜 변호사 맞네요?
<clears throat> 몸 좀 괜찮아요? 좀 더 쉬지 왜 내려와요?
남의 집에서 자리 차지하고 누워있는 거 찝찝해요.
<laughs> 그래도 기운이 좀 나긴 하나 보네요. 쏘아붙이는 걸 보니.
월세방은 얼마 정도예요? 공짜로 살게 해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?
당연하죠. 계산은 확실히 해야죠. 자요, 계약서.
월세가 15만 원이에요? 되게 싸네.
어허, 이 사람이 또 동기한 줄 모르고. 이봐요. 어디 가서 15만 원 구해봐요. 쉽게 나오나?
누굴 무시하나. 내가 한나절 알바만 뛰어도 월세값 번다. 야.
<laughs> 자, 세입자와 집주인 관계가 된 기념으로다 진하게 돼지불고기 한 판 대접하겠습니다.
왜 하필 여기예요? 안 그래도 저번 일로 추억도 안 좋은데.
죽밖에 못 먹었잖아요. 고기라도 실컷 먹고 원기회복하라고요. <laughs> 은임아, 다 됐어? <laughs>
이런 데는 다신 안 올 것처럼 하더니 또 오셨네요? 그것도 선생님이랑.
우리 옥탑에 새로 이사 왔어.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야.
사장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
와, 너.
쌤네 하숙집 옥탑에 그 언니가 새 들었다잖아요.
뭐? 여자가 들어왔다고?
네. 아, 전에 하라랑 난리치던 그 언니요. 아, 집도 엄청 부자라던데. 분명 그 쌤한테 땀만 품고 들어온 거라고요.
맛있어 보이죠?
아직도 안 익었어요?
좀만 기다려요.
아, 먹어봐요.
<laughs> 월세는 매달 초에 주는 거 잊지 마요.
벌써부터 월세 걱정하는 거예요? 알바하는 대로 준다니까.
근데 왜 알바를 한다는 거예요? 피트니스는요?
<clears throat> 관뒀어요.
그 웬만하면 성질 좀 죽이고 계시지. 그 좋은 직장을 왜 때려쳐요?
왜요? 뭐 일자리 못 구할까 봐 그래요? 나 이래봬도 운전이면 운전, 운동이면 운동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.
재취업이 쉽지 않을 텐데. 요즘 같은 취업난에.
뭐야? 지금 나 굶어 죽으라고 고사로 지내는 거예요? 뭐예요?
고사는 무슨 이렇게 고기까지 사 먹이는데. 이것도 먹어봐요. 콩나물.
야야, 내 좀 보자.
잠깐 갔다 올게요.
자, 옥탑에 들른다며. 그게 참말이가.
아, 그거요? 예전부터 새놓을 참이었어요. 마침 단비 씨가 집 구한다고 그러고 아는 사람이 들어오면 좋잖아요.
네가 뭐 한다고 자를 그래 신경 썼었는데. 그한테도 아무 사이가 아니라고. 네 하라 새엄마감으로 자 눈독 들이는 거 아이가?
아유, 그런 거 절대 아니라니까요.
마, 하라 지혜면 담티 보이. 내 보기만 해도 딱 안다. 저런 면상은 기가 세고 네 속 끓이게 만들 상이대.
<laughs> 행여라도 그럴 마음 전혀 없으니까 걱정 마시래도요.
언젠 우리 쌤 같은 사람 관심 없다. 남자는 100이면 100 다 그놈이 그놈이라고 할 땐 언제고 왜 이제와 우리 쌤 넘보는 거예요?
어머, 얘 봐. 사람 잡겠네? 야, 누가 누굴 넘본다 그래?
집도 부자라면서 그런 옥탑방에 들어갔을 땐 어떻게든 쌤 눈에 들어보겠다는 작전 아니에요?
야, 나 니네 쌤한테 아무런 관심도 없거든?
암튼 우리 쌤 넘볼 생각 꿈에도 하지 마요. 언니 같은 그 괴팍한 부잣집 딸내미랑은.
이게 진짜!